네, 안녕하세요. 카미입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볼 주제는요, 이 마음 공부와 관련된 이야기인데요. 바로 피해자에서 벗어나라 라는 이야기입니다. 참 이게 사실 진짜 어려운 거예요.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서 피해자 의식에서 벗어나시잖아요. 그러면 여러분은 행복한 인생으로 나아가는 거의 절반 이상을 왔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우리가 불행한 사람들을 보면은 여러 가지 공통점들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남 탓을 하고 피해자 놀이에 빠져있다는 거거든요. 근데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는 남 탓을 절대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게 바로 마음공부의 시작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. 이 남 탓을 하지 않는다는 거는 자기 자신이 스스로의 인생의 주인이 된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남 탓을 한다는 거는 내 책임이 아니라는 거예요. 뭐 예를 들어서 음식점에서 어떤 사건이 일어났어. 그럼 알바생이라면은 어? 이건 내 책임 아니에요. 난 모르는 일이에요. 이렇게 얘기하겠죠. 하지만 사장은 어떻게 해야 돼요? 그 사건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수습을 해야 되겠죠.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. 근데 자신의 인생을 살면서도 자기가 사장이 아니라 알바생처럼 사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. 근데 그 사람들은 매사 어떻게 하냐? 어, 이건 내 책임이 아니야. 이건 진짜 어쩔 수 없는 일이었어. 아, 이건 걔가 그래서 그랬던 거야. 그 새끼가 나빴던 거야. 난 아무 잘못 없어. 그러니까 매사 이런 식으로 삶을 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저는 이런 분들을 피해자 놀이에 빠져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우리 인간의 인생이라는 게 결국 역할놀이에 다름없다고 생각해요. 제가 이 역할놀이에 대한 거는 다음에 또 추후 천천히 말씀을 드릴 텐데, 우리의 인생 또한 역할놀이에요. 우리는 이 세상에, 이 지구에 와서 각자가 맡은 역할을 이 나름대로 해나가면서 그 안에서 배우고 성장하면서 한 생을 오롯이 살다가 가는 게 우리 인간의 숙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이 피해의식에 빠져 있으신 분들은 뭐가 제일 문제냐면은 본인이 너무 가련하고 본인이 너무 불쌍하고 자기는 아무 문제가 없고 아무 잘못을 안 했고 자기가 이렇게 불행하고 힘든 건 다 남 탓, 부모 탓, 사회, 경제가 안 좋은 탓 등등등등 이렇게 항상 탓만 해요. 탓만 하고 피해자로 이렇게 머물다가 이제 인생을 이제 마감을 하는 건데, 이런 분들 특징이 별로 잘 먹고 잘 살 수가 없어요. 음, 기본적으로 인간은 자기 스스로가 주인이 돼서 살 때 가장 행복하고 일도 잘 풀리게 되어 있어요. 내가 내 인생을 살면서 주인이 아닌 손님으로 살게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어려운 역경을 겪을 때마다 내가 스스로 그 안에서 배울 점을 찾고 문제 해결을 적극적으로 하고 그 모든 것을 다 내 책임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남 탓을 돌리는 사람들은 다 필연적으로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떨어진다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러면은 진짜, 아니 물론 카미님 무슨 말씀하시는지 잘 알겠어요. 근데 저는 진짜 잘못한 게 없는데 그럴 경우에는 어떡하냐. 어? 진짜 남이 나한테 너무 잘못했다. 나는 피해자다. 이런 경우도 다 그럼 무조건 용서해야 되는 거냐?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하실 수 있어요.
특히 예를 들어서 어렸을 때 학대를 당했다던가, 또는 뭐 데이트 폭력을 당했다던가, 또는 뭐 직장 내 갑질을 당했다던가, 이런 여러 가지 사례들 있잖아요. 그런 거는 사실상 뭐 누가 봐도 상대가 문제예요. 그거는. 카미님 영상에 의하면은 제가 이런 피해를 당했는데 내가 이렇게 피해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피해자 의식에서 벗어나야 되는 거고, 그렇게 부당한 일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다 내 책임인 거냐, 이렇게 문제 제기를 하실 수 있는데, 어, 여러분이 겪지 말아야 할 부당한 일을 겪으신 것도 맞고, 첫 번째. 그리고 여러분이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을지도 압니다. 그거는 여러분의 잘못이 절대 아니에요. 그 사람의 문제예요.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것들이 여러분의 삶에서 일어났잖아요. 그죠? 일어난 이상 그것은 여러분 책임이기도 한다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여러분 책임이라고 해서 절대 그 사람들이 잘했다, 여러분이 문제다, 이런 이야기가 아니에요. 그 사람이 잘못했어, 사실. 그 사람이 백 퍼센트 잘못한 것도 맞아요. 여러분은 피해자가 맞기는 맞는데 계속 그 사건에 얽매여서 피해자 놀이에 오랫동안 빠져있지 말라는 거예요. 제가 하는 이야기는. 그리고 설사 그렇게 비극적이고 어렵고 괴로운 일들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일어났잖아요. 그죠? 그렇게 일어난 것 또한 여러분 책임이라는 거예요. 책임질 게 뭐가 있냐, 그 인간들이 나쁜 놈들인데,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. 이해해요. 저도 처음에는 그랬어요. 근데 이 책임이라는 게 내가 잘못했다가 아니에요. 이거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어. 책임이 있다라는 게 내가 뭔가 행동을 잘못해서 내가 이런 부당한 일을 겪었다, 이게 아니에요. 잘못이랑은 조금 다른 개념이에요. 그냥 여러분 인생에서 일어난 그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 모든 것들은 다 여러분 책임이라는 거. 딱 거기까지만 우리 이해하고 넘어가요. 구체적으로 다 앞으로 말씀을 드릴게요. 저도 처음에 이 개념을 접했을 때는 진짜 어이가 없었어요. 아니, 어, 내가 그런 부모 만난 게 내 탓이야? 이런 생각 들었거든요. 아니, 내가 그런 인간 만난 게 내 탓이냐고 그런 생각 들었죠. 근데 나중에 여러분이 알게 되실 거예요. 잘못이 아니라 여러분의 책임이라는 거. 여러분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은 다 여러분 책임이라는 거. 어, 저는 이 개념을 지금은 확실하게 알아요. 이게 무슨 의미인지. 그렇기 때문에 딱히 그런 이야기를 누군가가 다른 분들이 하시잖아요. 그래도 별로 기분이 나쁘지가 않은 게 내 잘못인 게 아니라 내 책임일 뿐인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겪었던 이런 불우한 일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 때문에 지금 어둠의 진창 속에서 헤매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. 저 또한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십 분 이해할 수 있어요. 그렇지만 그러한 일들이 여러분의 삶에서 일어난 거는 여러분 문제라는 게 아니야. 여러분 책임이라는 거고, 여러분 삶의 주인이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그 문제를 여러분이 스스로 풀고 앞으로 나아가는 열쇠를 준 것도 바로 여러분 자신이라는 거예요. 남이 대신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다라는 거예요. 음. 여러분의 잘못은 아니었어요. 그런 일들이. 그렇지만 어쨌든 생겼잖아요. 발생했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 길이 남은 거죠. 첫 번째는 지나간 불우한 일들을 극복하고 앞으로 건강하게 나아갈 것인가. 두 번째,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계속 지나간 불우한 사건에 얽매여서 피해자 놀이를 하면서 앞으로의 인생까지도 망쳐버릴 것인가. 두 가지 선택지가 남았어요. 여러분은 어떤 선택지를 선택하시겠어요? 마음 공부를 하는 그 첫 번째 시작이 세상 모든 것이 내 책임이다라는 것, 또는 내 탓이라는 것, 그걸 인식하는 게 첫 번째였고요. 두 번째는 따라서 피해자 놀이에서 벗어나는 게 두 번째 단계입니다. 여러분이 계속 피해자 놀이에 빠져있으면 절대 마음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이 인생에 잘 먹고 잘 사는 유익함을 누리실 수가 절대 없어요. 피해자 놀이를 그만하세요. 여러분은 살면서 남들이 겪지 않았을 일들을 겪었을 거예요. 뭐 집이 가난했을 수도 있고요. 가정폭력을 겪었을 수도 있어요. 또는 믿었던 사람들한테 배신을 당했을 수도 있고요. 큰 돈을 날렸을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이 사랑하던 사람한테 차였을 수도 있고요. 아끼던 이들이 여러분 곁을 예고도 없이 갑자기 떠났을 수도 있어요. 우리는 살면서 예측할 수 없는 많은 슬픈 일들을 겪으며 살아요. 그때 쉽게 우리는 이런 피해자의 역할에 빠지게 되기 쉬워요. 아, 왜 나한테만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? 나는 정말 세상에서 지지리도 운이 없는 사람인가 봐. 왜 나한테만? 남들은 저렇게 잘 먹고 잘 사는 것 같은데, 저렇게 행복해 보이는데 왜 나한테만 이렇게 힘든 일들이 다가오는 걸까? 일어나는 걸까? 이런 생각에 빠져서 울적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거기에서 계속 있으면 피해자 놀이 하는 거예요. 잠시 있을 수는 있어요. 근데 계속 거기에서 빠져서 어떠한 새로운 일들을 할 때마저도 아, 나는 이래서 안 돼. 나는 저래서 그래. 야, 아, 쟤는 뭐 집이 잘 살고 그러니까 그렇지. 이렇게 회의주의와 염세주의에 빠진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피해자 놀이에 심취해 있으면요. 피해자 놀이에 심취해 있으면 세상에서 내가 제일 불쌍하고 제일 가련한 사람처럼 느껴져요. 왜냐? 난 피해자니까. 나는 피해자고 나는 불쌍한 사람이고 나는 세상에서 제일 가련하고 안타까운 사람이야. 그러면은 여러분 삶에서 일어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능동적으로 노력을 할 게 있나요? 없죠. 난 피해자인데, 난 잘못이 없는데.
잘못이 있다면은 세상의 문제고 남들이 문제인데 나는 내 자신을 위해서 아무것도 할 필요가 없는 거야. 마음 공부의 시작, 자기 성찰의 시작은요, 결국 내가 내 문제를 받아들이고 내가 내 삶의 열쇠, 주도권, 선택권이 나한테 있다는 걸 알고 내가 내 삶에 있는 문제를 주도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어야 마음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. 내가 피해자라는 의식에 빠져 있으면은 절대 이 마음 공부를 해 나가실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만 그런 사건 겪은 거 아니에요. 충분히 애도하시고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세요. 거기서 나오세요. 이제 더 이상 피해자 놀이 그만하시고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체적으로 앞으로 더 자세하게 풀어드릴게요. 이 마음 공부는요, 우리 모두가 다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고요. 단박에 쉽게 이해하기는 어려운 개념이에요. 계속 하다 보면은 스스로 깨닫는 순간이 오거든요. 제가 말씀드린 이 피해자 의식도 그렇고, 이 피해자 의식에서 벗어나는 것도 그렇고, 모든 일이 다 내 책임이라는 것도, 남 탓하지 않고 내 책임이라는 것도 마음 공부를 계속 하다 보면 깊숙한 곳에서 이해가 딱 돼요. 지금은 아마 이해도 안 되고 반발심도 드실 거예요, 오히려. 그렇지만 매우 정상적이라는 거, 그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. 네, 제 영상이 약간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